시원한 계곡물을 감상을 할까요? 안녕하세요. 횡성미토부동산입니다. 오늘 매물은 계곡물 접하고 접근성 좋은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. 동영상을 보시기 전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계곡물과 토지 사이 경계로 수령이 꽤 많은 나무들이 정원수로 자리를 잡고 있네요. 이곳에 평상을 놓으시고 경치 구경을 하셔도 되겠어요. 주차 공간 널널하고 작은 비닐하우스 한 동이 있지만 비닐하우스 비닐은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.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인 면적 대지 456제곱미터 약 138평, 전 텃밭이 641제곱미터 약 194평, 총면적 1097제곱미터 약 332평입니다. 텃밭으로 가는 쪽 유실수가 가득가득하며 텃밭의 작물도 잘 자라고 있네요. 텃밭 모양이 하천을 따라 길쭉하게 생겼지만 넓은 텃밭 활용을 잘하고 계시네요. 접근성 새마을IC 약 10분 거리이며 주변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된 곳에 있는 주택입니다. 주택이 있는 부분으로 걸음을 옮겨 주변을 더 볼게요. 넓은 바위가 테이블이 된 듯하며 외부 수전까지 이곳에 상수도 들어와 있어요. 단지 내로 올라가는 포장도로 접해 있답니다. 1998년 준공된 건축면적 81.88제곱미터 약 25평, 방둘, 욕실 하나, 다용도실, 주방 겸 거실 구조입니다.
주인분께서는 주말 주택으로 사용을 하시며 올해 두 번째 방문이라 하셨어요. 이 주택에 대하여 궁금하신 점은 미토부동산 전화주세요. 매물 가격은 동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 확인 가능합니다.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